오늘 소개할 개체는 SCP 재단이 가장 제거하고 싶어하는 존재 SCP-682, 일명 불멸의 파충류입니다. SCP-682는 거대한 파충류 형태를 가진 초고위험 개체로 지능이 매우 높고 인간을 극도로 혐오합니다. 무엇보다 위험한 점은 웬만한 물리적, 화학적 공격이 전혀 통하지 않는다는 것. 심지어 신체 일부가 파괴돼도 빠르게 재생하거나 구조를 바꾸어 적응합니다. SCP재단은 이 개체를 없애기 위해 수많은 실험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죠. 그 중엔 다른 SCP, 예를 들어 SCP-96과의 대결도 있었지만 결과는 혼란만 가중되었습니다. SCP-682는 현재까지도 격리 중이며 언제든 격리 실패로 이어질 수 있는 재단의 최대 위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수께끼의 인형 SCP-49를 소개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